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사토 스페셜 오더 퍼펙트 코맨드라고 각인이 찍혀있는 엔오 공공오삼공 T벨트웹 글러브입니다. 제가 딱히 표현할 수가 없는 포지션의 글러브인데 그냥 이렇게 보면 외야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만 보면은 좀 조금 넉넉한 내야 같기도 한 그런 글러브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좀 넉넉한 느낌. 색상은 빨강, 검정 컬러이고요. 고객님께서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작업 맡겨주셨는데 앞서 작업했던 글러브의 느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 글러브도 작업해달라고 찾아오셨습니다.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외야처럼 엄지가 좀 내려가게 작업해달라고 말씀해주신 제품이고요. 전반적으로 그렇게 큰 사용감은 없는데 끈피가 좀 많이 말려 있습니다. 하나하나 착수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만들어짐도 좋고 가죽도 쫀쫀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푹신푹신한 느낌도 있고, 그래서 작업하고 나면은 쓰기 편하실 것 같고요. 끈피가 워낙 튼튼해 보여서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쓰기 좋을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모양만 봐서는 좀 넉넉한 내야 같기도 하고 좀 작은 외야 같기도 한 그런 글러브입니다. 근데 뭐 굳이 작은 외야를 만들진 않으셨을 거니까 좀 넉넉한 사이즈의 내야가 어떻게 보면 좀 맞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잡았고요. 뭐 기존에 좀 맡겨주셨을 때 모양은 썩 크게 벗어나진 않는데 약간 외야 글러브처럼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움직입니다. 작업에 있어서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은 좀 뻣뻣해져 있는 끈피를 좀 부분 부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좀 만져준 거랑 움직여야 되는 부분, 그런 부분 위주로 작업을 했고, 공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쉽게 잡힐 수 있게 모양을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글러브는 둘 하나하나 착수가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 착수이기 때문에 엄지가 좀 이렇게 좀 많이 내려오는 느낌으로 쓰셔야 되는데, 이렇게 쓰시다 보면 좀 힘들어서 아마 쓰시다 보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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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일반적인 내야 글러브 쓰듯이 손가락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일단은 좀 엄지가 내려오게끔 작업을 해놨고요. 한 세 칸 정도 그런 느낌으로. 그래서 공은 이렇게 잡힙니다. 제 기준에서 봤을 때 고객님께서 야구를 처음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냥 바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뭐 이게 좀 낯설어서 조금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쓰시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냥 딱 그렇습니다. 근데 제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는 이 정도 되면 그냥 시합 전에 살짝 캐치볼 몇 번 해보고 그냥 바로 시합 쓰셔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벌어지고 잘 오므려지고 지고 오므려지고. 외야 글러브는 아무래도 뜬공을 잡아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뭐 다른 포지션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더 이렇게 많이 넓게 벌어진 다음에 이렇게 오므려지고 벌어진 다음에 오므려지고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좀 이렇게 공을 포구할 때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빨 배색에 탄색끈이 적용되었는데요. 이 탄색끈이 상당히 질기고 탄탄합니다.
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그래서 외야처럼 하나하나 착수하는 외야처럼 작업을 해놨습니다. 보통은 이제 하나하나 착수하게 되면 엄지가 지금 좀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 글러브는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작업을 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세 칸 정도에서 움직여집니다. 그리고 공은 편하게 툭툭 잡히고요. 제가 이 글러브를 작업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라면 탄력인 것 같습니다. 탄력. 탱탱함이 남다릅니다. 펠트의 힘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가죽의 힘 때문에 그런 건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탄력 있게 복원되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. 탱글탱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이 검정색 부분의 가죽이 촉촉하기도 하고 쫀쫀하기도 해서 뭐 공을 잡아보시면 쉽게 공을 탁탁 멈춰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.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튼튼하게 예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. 사토 스페셜 오더 퍼펙트 커맨드라고 찍혀있는 엔오 공공오삼공 T벨트웹 글러브 길들이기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